네, 제가 저 집에 혼자 있어서 방송하는 건데 방금 엄마가 예고 없이 <laughs> 들어와가지고 예, 방송 중단했고요. 아까 타케시 만났었죠? 아, 타쿠로지. 아, 둘 다 타시여서 헷갈려. 어쨌든 양해 부탁드리고 죄송합니다. 그럼 바로 이 편. 일 편에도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아니, <laughs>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아, 말하기 한번 더 할게요. 허이, 어, 허이. 넌 날 이기지 못한다. 좋았어, 나가자. 덩치는 큰데 왜 속도는 나랑 비슷해? 아니, 이 버튼 뭐 하는 거야? 왜 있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육 점 이삼에는, 육 점 이삼에서는 아오니가 이렇게 그냥 들어가줬는데 삼 점 영에서 이렇게 눌러야 들어가지고. 어? 진짜? 어. 성냥이 아니라 뭐야? 어. 저 피 덩어리 같이 보이는, 음, 소소한데. 아, 내가 왜 여기 들어왔지? 내가 뭐 하다, 아, 맞아, 목돌스. 되나요? 되나요? 그리고 여기 올라오면 아오니 나와요. 소지열쇠 사용하고 짜져 있어요. 이제 너 구석 있어야 돼. 착하네. 문 닫아야 돼요. 안, 안 닫으면 얘가 덮쳐요. 엄청나게 마하의 스피드로. 자일리톨 오니보다 빠른 스피드로. 상호. 제가 좀 시끄럽고 사실 난 네가 싫지만 내가 보고 싶다 싶으시다. 되게 제 아오니를 가두겠습니다. 아오니 죽죠, 당연히. 죽죠. 가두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난곡 처음 할 때는 안, 처음 할 땐 잘 되는데 두 번째 할 때는 안 된다. 뭐든. 일로와 이 자식아. 아, 아오니 가두는 역시 어려워. 어? 도망을. 타! 아오니 가두기, 아오니 가두기. 아! 아오니 가두기 한번 더럽게 힘드네. 더러운 응? 다행히도 에이아이가 똥이야. 이 자식이. 자, 아오니 사라지는 마술. 어디 갔죠? 자, 이제는 아오니가 나중에 철창을 열어요. 그래서 조심해야 해요. 자, 그리고 아까 지하실 열쇠 먹었죠? 이제 절반은 깬 겁니다. 머리 좀 긁자. 아, 머리 긁어. 좋았어. 머리가 가렵구만. 자, 여기서 이거 꼭 얻고 가시면 편합니다. 여기 대사가 기니까. 저 그리고 여기서 좀 기니까 이렇게 더블 터치 십 초, 십 초 넘어가서 보십시오. 아, 내가 보기 싫어 이거. 여기 먹고 있을 때가 어디야? 어떻게든 여기를 나가지 생각해야 돼. 하, 저거 저거 이렇게 나오는 것 같지. 응. 되나. 핫! 나와라! 충전기몬! 응. 뭐야 그건 너라면 알고 있겠지? 너 모두 다 아는 녀석이잖아. 공교스럽게도 내가 읽- 읽었던 책에는 그런 생물에 관한 건 없어. 저런 것은 리아르트의 할로윈 공포 특집을 보러 갔던 열두 살 후엔 본 적이 없어. 내가 열두 살인데. 뭐, 뭐라고? 빌어먹을 벽창호가 뭐라고? 네 명이 모여 벽창호가 왜 나와? 벽창호 뭐야 근데? 타케시가 나쁜 쪽으로 생각하면 안 돼. 우리가 없어지고 나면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렇게. 근데 메시지 윈도우를 치우면 이제 타케시가 죽을 것 같, 아니, 타쿠로가 죽을 것 같더니 불길한 예감은 뭘까? 타쿠로, 미안해. 메시지 윈도우를 치울게 내가. 여기서 세이브 있으면 좋겠다. 세이브 할래. 타케시, 아니, 다, 자, 정말. 타쿠로 너는 못 나가겠지만 우린 나갈 수 있어. 인생 있잖아. 응, 인생 있어. 장어.
난 귀 있어. 잘 보면. 잘 보면 귀가 있다고. 난 귀도 없지 마. 근데 어떻게 보조개는. 어, 어, 하마터면 그 기, 기나, 기나긴 대사를 볼 뻔했어. 다시 볼 뻔했어. 와, 미쳤네. 나 왜 이렇게 느려진 거 같냐? 기분 탓인가? 나 너무 느려진 거 같은데. 기분 탓이겠지? 아, 왜 이렇게 느려? 응? 나 무슨 뚱뚱이야, 니가? 자, 이제 여기 안 열릴 거야, 분명히. 열쇠를 문을 열었어. 나 어떤 열쇠가 있었는데 열쇠로 문을 열었다는 거니, 근데? 뭘 가지고 있었던 거야? 아이, 노가다 몇 번. 여기서 격장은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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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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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로시. 아, 진짜 왜 이렇게 느려진 것 같아. 미카티만 미카티만 구조를 기다리겠어. 구조가 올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최선 방법이야. 좋아서 문 닫아. 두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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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룬. 음, 난 의리 사나이. 난 네 가만대로 할 거야. 절대 혼자 가면 죽는다는 스토리를 알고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의리의 사나이기 때문이죠. 절대 저는 스토리를 알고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랍니다. 그, 그렇게 좀 뛰라고. 아이, 노답, 노답 새끼. 쓸모없는 거.
에, 아이, 왜 이렇게요? 아이, 씨, 진짜, 어? 그새 살쪘나? 어? 뭐가 힘들다고 정말 참. 응? 아이, 뇌세포 녀석. 아이씨, 못돼 먹을 뇌세포 녀석. 사다리 맛있쩡. 얼마나 먹을 게 없으면. 아우, 게임 자체가 느려진 것 같아. 여긴 못 와요. 아, 오늘 널 비하해서 미안해. 다신 그러지 않을게. 정말 미안했어. 내가 미안해. 아우, 드디어 나도 못돼 먹었네. 복수할 거야. 내가 이 저택을 탈출해서 복수할 거야. 개자식. 아, 여기로 가야 되지. 십조각을 들어 여행 떠나요. 타케시 시신이 있는 곳으로. 하이 타케시, 너 어디니? 십조각을 주머니에 들고 다녀. 이건 누가 소리하는 거야? 잘써 타케시. 육 점 이삼에서는 아오니로 감염됐지만 삼 점 영에서는 그냥 죽은 걸로 됐네. 껌만 갈게. 우리의 만남은 짧았지만 난 간다. 우리의 만남은 결코 이십 분밖에 되지 않았지만 모두 날 주셨다. 침실이다. 침실로 가자. 뭐 하려고? 근데 지금 미카는 어딨지? 미카 실종? 얘는 그 와중에 잠이 오네. 누군지 일 초 만에 자고 있어. 점, 점, 점. 으아, 이러고 내려.
우와. 키키키키키. 응? 이것이 나의 나 정신병이군. 아오니 사망. 나, 나오키? 왜? Happy birthday to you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 dear 히로시. 녀석 녀석. 히로시 죽었다고 생각했나? 이 몸이 죽었다고. 정말 타케시군 너무했는데. 그런가 오늘은 나의 느아니? 꿈이었구나. 자, 추가바디 삼 편을 기대해주세요.